네, 반갑습니다. 대돌입니다. 음, 아, 그 자고 있는데 친구가 전화 와서 비트 올랐다고 지랄을 해서 봤는데 어, 전고 뚫고 올라갔더라고요. 어, <laughs> 그래가지고 어, 지금 상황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뭐 여러분들 아침에 일어나면 그냥 바로 보시라고 영상 하나 만들어 둘게요. 예. 어, 저는 또 자러, 자, 자러 갈 겁니다. 예. 어, 일단은 제가 기본적으로 어제 뭐라 했냐면 제가 이 자, 이 자리였나 그랬을 거예요. 이 자리에서 여기서 다시 상단에 복귀하더라도 여기 뚫을 확률이 높진 않다. 그래서 나는 매수 안 하겠다. 어, 아싸리 올라갈 때 패턴 보고 매수하거나 아니면 내려가면은 어, 다시 살리는 흐름 만들 때 매수하겠다라고 제가 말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올라갔어요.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올라갈 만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매수하실 분들은 매수하라고 했어요. 어, 여기 손절 잡고. 근데 저는 이게 올라갈 확률이 크지 않으면은 저는 원래 매수를 안 합니다. 예, 그래서 그런 건데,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건요. 어, 그 혹시라도 제 말 듣고 매수 안 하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매수 안 하신 분들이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부류는 저 같은 부류인데, 어, 올랐네. 어, 다음 매수 자리 찾아야겠다. 이런 부류가 있고, 두 번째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와, 여기서 사도 됐었네. 어, 좀 모험적으로 매매해도 되겠다. 어, 그냥 적당히 올라갈 것 같으면 매매해도 되겠다. 어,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야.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그 두 번째 생각이 첫 번째 생각으로 바뀌는 순간 여러분들은 결국 돈을 벌 겁니다. 예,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어, 왜냐하면은 이 원래 물론 여기서 산 사람이 잘못됐다는 건 아니야. 어, 어쨌든 박스 상단에 자리 잡았기 때문에 제가 말했지만 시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를 할 수도 있다고 했어요. 여기 손절 잡고. 근데 만약에 제 말 듣고 여기서 매수 안 하신 분들은 잘한 거야. 왜냐면은 올라갈 확률도 분명히 있긴 했지만 다시 내려가서 여기서 손절 라인 깨고 손절 나가고 어, 여기서 다시 살리거나 비추세로 아니면 그냥 내려갈 수도 있었어. 그럼 어쨌든 무조건 손절이 나가잖아. 그럼 이거 손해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럴 수도 있어요. 아니 그냥 뭐 손절 저거 감수하고 들어갈 만 하지 않았냐 하면은 맞는 말이긴 해. 근데 여러분들 이게 손절이라는 게 이게 얼마 안 되는 것 같아도 이게 다 돈입니다. 예. 제가 어떤 마인드냐면 저는 이미 여기서, 여기서 친구랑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좀 먹었어요. 한 사십 퍼센트 먹었어. 그래서 저는 어떤 마인드냐면, 저는 이 돈을 지킬 거예요. 이 사십 퍼센트를. 단, 단 일 퍼센트라도 손해를 안 볼 겁니다. 일 퍼센트. 어, 그냥 이 딴 돈을 지키겠다는 겁니다. 어, 왜? 여기서는 충분히 비추세가 나올 수 있었고 떨어질 수 있었어요. 그러면은 어쨌든 손절이 나가잖아. 어, 그래서 못해도 여기서 뭐 손절 라인이 얼마였죠? 음, 손절 라인이 비트로만 거의 사 퍼센트 정도인데 알트 사면은 거의 한 못해도 칠 퍼센트 되겠죠? 어, 이, 이 칠 퍼센트 손, 손해를 감수할 만큼 메리트가 있는 자리였냐? 그게 아니었어요. 어, 그래서 저는 원금 지키는 매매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내 돈을 지키는 매매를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산, 여기서 안 산 사람들이 이 자리에서 안 샀다고 해서 잘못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결국에는 올랐지만 돈 지킨 겁니다. 예. 이게 나중에 피가 되고 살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기서 안 샀다고 해서 막 그거 막 잘못됐다, 아 여기서 사야 됐었네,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 나중에 이게 진짜 도움 될 거예요. 이런 매매에 익숙해지다 보면은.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이 손절을 감수할 만큼 메리트가 있는 자리냐, 어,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근데 들어갈 만 했어요. 어찌 됐든 간에 박스 상단에서 자리 잡았기 때문에. 어, 자, 근데 저도 솔직히 무지성으로 알트코인 추천할 수 있어요. 다른 유튜버처럼 그냥 차트 좋은 거 해가지고 그냥 혹시라도 비트 내려가서 만약에 내가 그냥 이 자리에서 알트 사라 했어, 만약에. 그럼 내려가면은 어쩔 수 없어. 그냥 나 얼굴에 철판 까면 돼. 그냥 그럼 무시하면 돼. 그럼 올라가면 또 내가 생색내면서 영상 만들면 되지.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할 겁니다. 저는 그냥 원금 지키는 매매, 승률 높은 매매를 지향할 거예요. 저는 어, 조회수하고 이런 게 안 나오겠지만 상관없어요. 어차피 저는 애초에 시작할 때 저는 딱 보면 알겠지만은 뭐 그 제 그 닉네임부터 올바른 매매, 저는 올바른 매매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지만 어, 어, 어디였죠? 어, 매수 처음에 나간 자리가 어, 잠시만요. 어, 여기였죠? 어, 여기 이후로 알트 영상을 올린 적이 없어. 그러니까 매수를 하라고 이런 영상을 올린 적이 없습니다. 왜? 비트가 많이 올라갈 확률보다 리스크가 너무 컸기 때문에, 어, 리스크 감수 때문에 알트 영상 안 올렸어요. 조회수 안 나온 거 뻔히 알면서. 어쩔 수 없어.
저는 그냥 제 소신대로 갈 겁니다. 그냥 혹시라도 제 매매가 답답할 수 있어요. 너무 너무 어떻게 보면 보수적일 수도 있어. 내 친구도 내가 매매하는 거 보면 좀 답답하게 보일 때가 있어. 근데 마지막에 누가 웃나 보세요 한번. 음, 어떤 매매가 맞는지 마지막에 결과가 말해줄 겁니다. 어, 그래가지고 그런 거고요. 어, 아무튼 간에 일단은 혹시라도 매수 못했으면은 괜찮아요. 제가 말했잖아요. 다음 자리 나오면 매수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여기 사십칠 케이 위로 올라갔잖아. 그럼 여기서 사도 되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말했지만은 사십칠 케이 뚫으면 사는 게 아니라 여기 안착이 돼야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게 안착이 됐다고 볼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다음 매물대를 봐야 돼요. 지금은 사십팔 케이 정도에서 저항을 받고 있지만 여기 저항은 센 저항이 아닙니다. 진짜 저항 같은 저항은 여기 오십 케이거든요. 그래서 비트는 사십칠 케이를 안착할 마음이 있으면 음, 오십 케이를 터치할 겁니다. 이 부분을. 어, 그러면 여기서 떨어질 때 여기 사십칠 케이 여기 지켜주고 다시 여기 사십팔 정도 돌파할 때 여기서 매수할 겁니다. 이런 패턴 나오면은. 음, 왜 이렇게 하냐면은 비트는요 어떤 패턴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그냥 이 자리에서 그냥 맞고 그냥 흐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어, 여기 매물대 중간 부분 지키고 다시 올려칠 수도 있고, 이러면은 더 thank you지. 이러면은 그냥 사십칠 여기서 사면 돼요. 어, 여기, 여기, 여기서 사면 돼. 이런 패턴 나오면 여기서 사면 돼. 어, 그, 아니면 그냥 무너질 수도 있긴 한데 이거는 뭐, 나, 그거는 천천히 상황 보면 되고, 이런 패턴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말한 대로 오십 케이 터치하고 여기, 어, 여기가 좀 저항이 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맞고 흐를 겁니다. 여기서 사십칠 케이 지지 확인되고 매수 자리 나오면 여기서 매수할 거고요. 혹시라도, 혹시라도 그냥 여기를 무지성으로 올라간다. 괜찮아요. 그냥 다음 자리 찾으면 돼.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거는 지금 여기서 나온 패턴들 있죠. 여기서 나온 거. 여기서 여러분들 세력이 너무 착하게 올렸어. 세력은요 원래 여러분들한테 존나 승차감 개 좋게 올리지 않아요. 여기서 개미들이 겁먹은 구간이 있을 것 같아요? 하나도 없어. 개미들은 겁을 안 먹어. 뭐 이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여기 떨어지고 그냥 이만큼 떨어지고 바로 말아 올리고, 그냥 이만큼만 떨어지고 바로 말아 올리고, 이런 거에 개미는 안 쫄아. 어, 그래가지고 솔직히 진짜 큰, 진짜 올리더라도 진짜 크게 겁을 주는 순간이 분명히 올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혹시라도 그냥 여기 뚫어버리면은 괜찮아. 크게 조정받을 확률도 높아. 그럼 이 자리에서 매수 자리 체킹하면 돼요.
그러니까 매수 자리는 언제든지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걱정하실 거 없고, 그래서 매수를 하는데 솔직하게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이거 패턴 다 보고 매수하면은 솔직히 뭐 이틀이 더 걸릴 수도 있어요, 매수를 하는데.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어. 내가 지향하는 매매가 이래요. 음, 나도 그냥 무지성으로 알트코인 추천하고 싶어. 근데 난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음, 승률이 높은 매매만 지향을 할 거기 때문에 제 매매가 답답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어. 그러면 제 영상 안 보시면 됩니다. 음, 근데 저는 그냥 제 갈 길 갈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예, 그냥 제가 그래서 어제 유튜브도 약간 그 영상도 유튜브 저격하는 느낌으로 만들었고, 저는 그냥 딱 방향을 정했어요. 당장에 구독자 조회수 안 나와도 그냥 저는 제 스타일대로 갈 겁니다. 예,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내가 원래 애초에 시작할 때 이런 마음가짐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 매매가 답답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결론은 마지막에 누가 시장에서 웃고 나가는지 보세요. 그리고 어 제가 또 이거 좀 <laughs> 그 얘기인데, 그 제가 영상 중에서 제 얼굴을 공개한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어 그때 철수라는 애 때문에 올린 것도 있지만, 그때 제가 그때 비트 영상만 주구장창 올렸어. 그때 조회수 한 많이 나오면 삼십 회였어. 내가 그때 고민을 많이 했어요. 나도 그냥 알트코인 영상 추천하는 영상 올릴까 고민하다가 이건 도저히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하지 말자. 차라리 내 얼굴을 까서 내 나만, 그러니까 내 자신과의 약속을 하자 해가지고 그냥 얼굴을 깠습니다. 얼굴을 깐 게 그냥 철수를 욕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이렇게 얼굴을 공개하면은 나한테 약간 책임감이 생기는 그런 느낌이 들까봐 그냥 영상에 얼굴 하나 박제해 놨어요. 어, 그 정도의 마음가짐이야 지금. 저는 어, 무지성으로 안 할 겁니다. 어, 그래서 제 매매가 답답할 수 있겠지만 어쩔 수 없어. 내가 사람이 그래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거 좀 이해해 주시고, 일단 비트는 아까 말해준 것처럼 지금 당장에는 어떤 패턴이 나올지 몰라요. 이거 시간이 지나야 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대충 어, 이 자리에서 어떻게 봐야 되냐면은, 여기 사십칠 케이 안착되려면 적어도 어, 진짜 저항 같은 여기 오십 케이는 터치해야 어느 정도 힘이 있기 때문에 사십칠 케이도 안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런 패턴이 나올지, 아니면 여기서 무너지는 패턴이 나오면서 여기서 혹시라도 매수 자리 나오는지, 어, 이런 거 보시면 되고, 아직 시간이 안 됐으니까 어, 그냥 천천히 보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